네.
중도층 중에 민주당을 뽑겠다가 42%, 국민의힘을 뽑겠다 24%.
음.
예, 나머지 보면 예, 결정하지 않았다 25%, 개혁신당 2%, 새로운 미래 2%.
오.
이건 지역구 후보 투표인 거고요.
네, 지역구 후보를 이제 어디에 찍을 거냐라고 물어본 건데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가 25% 많잖아요.
어, 예,
그 비율은 중도층에서 제일 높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념 성향이 있는 분들은 이미 마음을
층 표심이 어디로 가느냐에 대한 뭐 여론조사 결과나 이런 것들이 좀 속속 나오고 있죠.
네,
예.
네.
네. 혹시 조사됐던 것들 중에 우리가 지금 현재 발표할 수 있는 조사들이 좀 있는가요? 네.
KBS가 전국조사 6번, 역시 큰 회사는 다릅니다.
야, 정성을 다하고
<laughs> 예,
규모도 달라요.
있습니다.
규모도.
마지막에 5,000명 규모로 해가지고 좀 조사를
네.
아, KBS가요?
했는데, 이제 중도층 표심 어떻게 되느냐.
네.
자, 그 그래프 좀 주실래요? 예.
네.
중도층 중에 민주당을 뽑겠다가 42%, 국민의힘을 뽑겠다 24%.
음.
예, 나머지 보면 예, 결정하지 않았다 25%, 개혁신당 2%, 새로운 미래 2%.
오.
이건 지역구 후보 투표인 거고요.
네, 지역구 후보를 이제 어디에 찍을 거냐라고 물어본 건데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가 25% 많잖아요.
어, 예,
음.
그 비율은 중도층에서 제일 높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념 성향이 있는 분들은 이미 마음을 수주 전에 이제 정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높은 편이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투표율이 60%를 넘어간다는 것은 중도층 등이 투표장에 대거 나온다는 의미이고,
음,
어.
그러면 그 중도층의 표심이 중요한데 지금 KBS에서 이제 마지막 조사에서
음, 예,
네.
지금 국민의힘보다는 민주당에게 약간 기울어져 있는 모습을 중도층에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
아,
근데 이
것인데,
음.
사람들이 중도층인 건 어떻게 확인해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요.
네.
이념 성향을 물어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당신 진보예요, 중도예요, 보수예요라고 질문을 합니다.
<laughs> 네네네.
아.
이것은 사실은 엄밀한 이념 성향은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원래 엄밀하게 이념 성향을 하려면은 한 5개 또는 10개 정도를 질문을
네.
물어봐야죠.
해야 돼요.
그렇죠,
예.
물어봐야죠.
그렇죠.
당신은 이제 국가가 세금을 어떻게 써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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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면 국가가 시장에 어느 정도 관여해야 돼요?
성장 분배 이런 거 물어보고.
남북관계, 그렇죠. 남북관계 어떻게 해야 되니? 한 다음에
네.
음.
너는 진보야, 너는 보수야 이렇게 규정해 주는 게 원래는 학문적으로
네.
맞는데.
이념 성향을 구분하는 것인데,
예.
네.
선거 정치조사에서는 10문항씩 물어보게 되면 다른 문항을 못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딱 한 문항을 물어보는 거예요.
음.
중도세요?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아.
네.
귀하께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엄밀하게는 주관적 이념 성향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아.
음.
본인이 사실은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네.
네네.
조사 결과표를 자세히 보게 되면 보수라고 얘기하신 다음에
네.
네.
진보 계열 정당을 지지하시는 분도 있고, 내가 진보라고 얘기하면서 국민의힘 지지한다고 하는 비율이 5% 10%까지 나오기도 해요.
<laughs> 아.
아,
어.
그러니까 아주 정확한 건 아니죠. 대략적인 흐름을 이제 보는 것입니다.
네네. 아, 여러분, 저 지금 형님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성향도 한번 좀 궁금합니다.
음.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 진보인지 중도인지 보수인지 좀 이렇게 채팅창에 적어주시면 제가 우리의 또 지지 구도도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 거였는데 추이를
네, 계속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이제 6번 한 것들 그래프 준비됐나요? 예, 지금 보게 되면 이제 2월 달에도 1차 조사를 했고 격차가 좁았잖아요.
예.
음.
근데 3차 지나면서 3월 중순 되면서 격차가 좀 커진 상황이에요.
벌어지네요. 예.
요때 뭐 이제 아시겠지만 이준석 호주 대사 관련 조국 신당의 혁신당의 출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겹쳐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중도층 표심에도 상당하게 영향을 주면서 이제 중도층에서 이제 양당에 대한 지지 격차가 좀 벌어지는 양상, 그것이 지금 좀 이어지고 있다.
음. 음.
이렇게
네.
음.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음.
음음.
네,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써주시는데 대체로 중도가 조금 많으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진보 쪽이 조금 그 다음을 아마 나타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이제 댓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실 때인 거죠.
네.
이제 여기도 약간 헷갈리시는 게 있는 것 같은 게 나는 극좌다라고 써놓고는 닉네임이 윤석열 짱 뭐 이렇게 이제 써주시는 분들 계셔서 과연 이게 스스로 잘 판단하시는 건가는 신의 원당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신혜원 당도 있습니다. 네.
네.
신당인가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중도의 표심은 어쨌든 스스로 중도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laughs>
네.
표심은 비교적 민주당 쪽에 조금 더 많이 무게가 쏠려 있다.
음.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지역구 조사에서 정당 지지율은 별 차이 없거나 아니면 이제 민주당이 낮은 경우들도 있는데 지역에서 특히 PK 지역 같은 경우 보면은 근데 접전을 벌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중도층은 대개 어느 정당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데 중도 표심이 이제 만약에 야당을, 정부 여당에 대해서 좀 견제를 하고 싶다, 냉정하게 평가를 하고 싶다고 하는 분들은 이제 그 선택지들 중에서 야당이란 도구를 드는 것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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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이제 야당은 평소에 지지율보다 이런 선거에서는 득표율이 좀 높아지는 현상이 이 중도층 표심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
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중도층들이 다른 층들에 비해서 투표 적극성은 떨어져요.
그쵸.
아.
어.
예, 그래서 이제 이념 성향이 진보다 보수다라고 확고하게 있는 분들은 대개 투표 참여율이 매우 높은데 중도는 좀 떨어지는 것이니까 과연 마지막 선거 투표까지 이
음.
네.
층들의 이제 투표 참여 여부 이것이 이제 결론적으로 결과에 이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음.
네, 네.
예.
자, 이렇게 중도 표심까지 좀 살펴봤고요. 저희가 요즘 들어 여론조사 시간에 조회수가 잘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먼저.
격전지 여론조사 결과를 저희가 소개해드리면서 빵빵 터지고 있어요.
오. 네.
네, 오늘도 준비해 오셨죠. 격전지 여론조사. 이건 이제 지금 조사 발표된 게 아니고 지난주
네.
<clears throat>
수요일까지인가요? 네, 지난주 아마 수요일까지 조사된 것만 아마 저희가 발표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이게?
예. 네.
맞습니다. 선거 전 6일 그 기간 안에 조사된 거는 발표를 못하게 돼 있으니까 그 전거를 그 기간 안에 발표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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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음.
자.